네, 이번 시간은 칠 단원 마지막 시간입니다. 마지막 시간에는 선택 차시로서 선생님이 친구들과 같이 공부할 수 있는 것들만 같이 모아봤습니다. 교재는 이백이십육 쪽부터 이백삼십삼 쪽까지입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놀이공원 방문기를 큰 소리로 읽고 일어난 순서대로 이야기 줄거리를 말할 수 있다 입니다. 또 박물관 관람 예절을 익힐 수 있다입니다. 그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이십팔 쪽입니다. 일. 읽어봅시다. 일. 읽어보세요. 질문에 답해 보세요. 자, 그러면 한번 잘 듣고 질문에 대답해 보겠습니다.
어린이날에 아빠, 엄마, 동생하고 같이 놀이공원에 갔어요. 사람이 많이 있었어요. 재미있게 놀았어요. 햄버거를 먹었어요. 콜라도 마셨어요. 저녁에 집에 왔어요. 정말 재미있었어요.
네, 잘 들어봤나요?
선생님이랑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어린이날에 아빠, 엄마, 동생하고 같이 놀이공원에 갔어요. 사람이 많이 있었어요. 재미있게 놀았어요. 햄버거를 먹었어요. 콜라도 마셨어요. 저녁에 집에 왔어요. 정말 재미있었어요. 여러분, 어린이날이 언제인지 기억나요? 우리가 배웠었어요. 어린이날은 오월 오일이에요. 자, 어디에 갔어요? 그렇죠? 놀이공원에 갔어요. 그러면 놀이공원에서 무엇을 먹었어요? 햄버거, 콜라를 먹었어요. 자, 그리고 언제 집에 왔어요? 그렇죠? 저녁에 집에 왔어요. 자, 그러면 다니엘이 놀이공원에서 뭐 했어요? 숙제했어요? 놀았어요? 그림 그렸어요? 그렇죠? 여기에 보면은 재미있게 놀았어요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놀이공원에서 놀았어요 라고 대답을 하면 되겠습니다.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이백이십구 쪽입니다. 이 이야기 순서를 써봅시다. 자, 빈칸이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자, 첫 번째, 다니엘은 아빠, 엄마하고 놀이공원에 갔어요. 두 번째는, 그렇죠. 재미있게 놀았어요. 세 번째는 햄버거하고 콜라를 먹었어요. 네 번째, 저녁에 집에 왔어요. 이야기의 순서를 쓰는 거 어렵지 않죠? 삼. 이의 그림을 보고 다니엘의 이야기를 해봅시다. 다니엘은 아빠, 엄마하고 놀이공원에 갔어요. 재미있게 놀았어요. 햄버거를 먹었어요. 콜라도 마셨어요. 저녁에 집에 왔어요. 정말 재미있었어요. 자, 이렇게 다니엘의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백삼십이 쪽입니다. 일. 박물관 관람 예절입니다. 읽어봅시다. 우리 박물관 공부했었죠? 기억나요? 칠 단원 놀이와 운동 두 번째 공부 시간에 놀이 장소를 공부할 때 박물관이 나왔습니다. 박물관은 옛날 물건을 교육하기 위해서 전시를 한다고 했어요. 자, 서울에는 국립중앙박물관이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님과 언제 시간 내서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박물관 예절 첫 번째, 한 줄로 들어가세요. 한 줄로 들어가세요. 두 번째, 만지지 마세요. 잘못하면 이게 망가질 수 있어요. 부서질 수 있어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없어요. 그래서 절대로 만지지 마세요. 세 번째, 사진을 찍지 마세요. 자, 박물관마다 다르지만 사진을 찍, 찍을 수 없는 곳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절대로 사진을 찍으면 안 됩니다.
박물관에서 조용히 하세요. 박물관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가 큰 소리로 이야기를 하면 다른 사람들이 관람을 하는데 방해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조용히 하세요. 알겠죠? 이 친구들이 박물관 예절을 잘 지켰나요? 칭찬 붙임 딱지를 붙여봅시다. 일. 박물관에 한 줄로 들어갔어요. 아주 잘했습니다. 이. 공룡뼈를 만졌어요. 자, 만지면 돼요? 안 돼요? 그렇죠? 만지면 안 됩니다. 부서지거나 고장날 수도 있어요. 세 번째, 박물관에서 사진을 찍었어요. 사진을 찍으면 돼요? 안 돼요? 그렇죠? 사진을 찍으면 안 돼요. 박물관에서 사진을 찍지 마세요. 네 번째, 박물관에서 조용히 했어요. 그렇죠? 아주 잘했습니다. 박물관에서는 조용히 해야 해요. 삼. 친구들과 같이 이야기해 봅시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갔었던 박물관, 기억나는 박물관이 있어요? 있으면 그 박물관에 대해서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선생님은 공룡 박물관에 갔어요. 공룡을 봤어요. 자, 박물관에 가서 공룡도 보고 여러 가지 옛날에 살았던 동물들을 봤어요. 그런데 예절이 있어요. 우리가 방금 배웠었죠? 박물관 예절. 어떤 것들이 있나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 줄로 들어가세요. 만지지 마세요. 사진을 찍지 마세요. 박물관에서 조용히 하세요. 이것 말고도 또 다른 예절들이 있을까요? 그렇죠? 있죠. 박물관에서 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박물관에서 뛰면 안 돼요. 그리고 박물관에서 걸어 다니면서 음식을 먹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박물관에서는 지정된 장소에서만 음식을 먹어야 해요. 자, 이렇게 우리가 박물관 관람 예절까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학교에서 현장 체험을 갈 때 혹시 박물관에 가게 되면 이런 예절들을 잘 지켜서 성숙한 학생이 되어야 해요. 알겠죠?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팔 단원 우리가 초등학생을 위한 표준한국어 고학년 의사소통 일 권 마지막 단원인 팔 단원 바른생활 일 차시 음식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 잘 기억하고 다음 시간에 공부할 것들을 미리 한번 예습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